쉬운 영어 쉬영.
안녕하세요 여러분, 쉬운 영어 쉬영쌤이에요. 오늘은 저와 함께 과거 시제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시작하기 앞서서 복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제. 시제는 무엇을 시제라고 부른다고 했죠? 어떤 일이 일어난 시점, 즉 시간을 말하는데요. 자, 어떤 일이 언제 일어났는지 나타내는 것을 시제라고 불러요. 자, 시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요. 현재, 과거, 미래가 아니라 단순 시제, 진행형 시제, 완료 시제. 자, 다시 단순 시제가 또 세 가지로 나눠져요. 현재, 과거, 미래. 진행형도 현재 진행형, 과거 진행형, 미래 진행형. 완료 시제도 현재 완료, 과거 완료, 미래 완료. 이렇게 기본 시제가 아홉 가지가 있어요. 물론 나중에 자, 완료 시제랑 진행형이랑 결합해서 완료 진행형 해서 이제 뭐 열두 개까지 만들 수 있는데 우선은 저희가 기본 시제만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밥을 먹었다 라는 문장이 있어요. 자, 이 문장은 현재일까요? 과거일까요? 미래일까요? 자, 나는 밥을 먹었어요. 이미 먹었죠. 자, 먹었다를 보고 우리가 과거인지 알 수 있어요. 우리는 시제를 동사에다 표시를 하는데 그러려면 동사의 종류를 알아야 되겠죠? 동사의 종류는 세 가지가 있어요. be동사, 조동사, 나머지 다 일반 동사. 자, be동사는 am, is, are, was, were 이런 애들을 be동사라고 부르고요. 조동사는 will이나 can처럼 도와주는 조수 역할을 하는 동사들이고요. 나머지 다 뜻을 갖고 있는 건 다 일반 동사라고 불러요. 자, 우리는 시제를 이렇게 동사에다 표시를 하는데 여기서 조동사는 혼자서 동사 역할을 할 수가 없어요. 조수기 때문에. 그래서 be동사랑 짝을 짓거나 일반 동사랑 짝을 지어야 되니까 나중에 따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현재 시제에서 be동사는 뭘로 바뀐다고 그랬죠? am이나 is나 are로 바뀐다고 했죠? 자, 무슨 뜻이에요? 무엇 무엇이다나 어디 어디 있다라는 뜻이에요. 자, 일반 동사는 현재 시제일 때 어떻게 쓴다고요? 동사 원형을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가다가 영어로 뭐죠? go죠. 간다도 go 똑같이 쓰시면 됩니다. 먹다가 영어로 뭐죠? eat. 먹는다도 eat 똑같이 쓰시면 됩니다. 단 주어가 삼 인칭 단수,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삼 인칭 단수일 때는 동사에 뭘 붙인다? s를 붙인다. 자, 보통은 s를 붙이지만 s나 o, x, ch, sh로 끝나는 동사에는 뭘 붙인다? es를 붙인다. 그리고 자음 플러스 y일 때는 y를 i로 바꾸고 es를 붙인다. have는 haves가 아니라 뭘로 바꾼다? has로 바꾼다. 자, 여기까지 배웠었어요. 자, 오늘은 과거 시제인데요. be동사의 과거는 어떻게 쓰느냐? 자, am하고 is의 과거가 was예요. 그리고 are의 과거는 were이에요. were. 무엇 무엇이 이다의 과거니까 무엇 무엇 이었다.
어디 어디 있다의 과거니까 어디 어디 있었다. 뜻도 무엇 무엇이었다나 있었다로 바뀝니다. 자, 일반 동사 과거 시제 어떻게 만들까요? 두 가지로 나눠져요. 규칙과 불규칙. 규칙적으로 변하는 동사가 있고요. 불규칙적인 게 있어요. 불규칙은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 외워야 돼요. 자, 불규칙 동사는 제가 다음 시간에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반 동사 과거 시제 어떻게 만들까요? 동사 원형에 ed만 붙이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 clean, 청소하다라는 뜻이에요. 청소했다는 cleaned, ed만 붙이면 됩니다. Work, work, 일하다라는 뜻이에요. 일했다는 worked, ed만 붙이면 됩니다. Walk, walk 뭐죠? 걷다라는 뜻이에요. 자, 걸었다는 walked, ed만 붙이면 됩니다. Talk, talk 뭐죠? 말하다라는 뜻이에요. 말했다는 talked, ed만 붙이면 됩니다. Call, call 뭐죠? 전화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전화했다도 called, ed만 붙이면 됩니다. Want, 원하다, 원했다는 wanted, ed만 붙이면 됩니다. Start, start 뭐죠? 시작하다, 시작했다는 started, ed만 붙이면 됩니다. Visit, visit는 무슨 뜻이죠? 방문하다라는 뜻입니다. 방문했다는 visited, ed만 붙이면 됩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동사 원형에 ed만 붙이면 뭐뭐 했다가 되는 거예요. 쌍시옷이 붙어요. 뭐뭐 했다, 하다가 했다로 바뀌는 거예요. 두 번째, 동사 원형에 d를 붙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e로 끝나는 동사에는 d를 붙입니다. Like, like 무슨 뜻이죠? 좋아하다죠. 좋아했다는 liked, d만 붙이면 됩니다. e로 끝나니까. Love, love 무슨 뜻이죠? 사랑하다죠. 사랑했다는 loved, d만 붙이면 됩니다. Loved e로 끝나니까요. Live 무슨 뜻이죠? 살다란 뜻이에요. 어디 어디에 살다. 자, 살았다도 lived, d만 붙이면 됩니다. Move, move 무슨 뜻이죠? 이사하다, 뭐 이동하다, 옮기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이사했다, 옮겼다, 이동했다. Moved, d만 붙이면 됩니다. Dance, dance 무슨 뜻이죠? 춤추다 라는 뜻이죠. 자, 춤췄다도 danced, d만 붙이면 됩니다. 자, 이렇게 e로 끝나는 동사에는 d만 붙이시면 됩니다. 규칙 변화에서 세 번째는 자음 플러스 y일 때는 y를 i로 바꾸고 ed를 붙입니다. 영어 알파벳에서 A, E, I, O, U, 자, A, E, I, O, U. 자, 이 다섯 가지가 모음이고 이 다섯 가지를 제외한 나머지는 다 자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음 플러스 y는 y를 i로 바꾸고 ed를 붙입니다. 자, 예를 들면 study, study 무슨 뜻이죠? 공부하다죠. 자, 공부했다는 studied. 자, dy D가 자음이니까 자음 플러스 y니까 y를 i로 바꾸고 ed를 붙이시면 공부했다가 됩니다. Dry. 자, dry는 건조시키다, 말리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건조시켰다, 말렸다. 과거를 만들려면 dry는 마찬가지로 r이 자음이잖아요. 자음 플러스 y로 되어 있으니까 y를 i로 바꾸고 ed를 붙이면 됩니다. Try, try는 뭐죠? 노력하다, 시도하다 이런 뜻입니다. 노력했다, 시도했다. 자, 이렇게 과거로 쓰고 싶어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자음 플러스 y니까 y를 i로 바꾸고 ed를 붙입니다. Cry, cry 뭐죠? 울다란 뜻이죠. 울었다, 과거로 쓰고 싶어요. 자, cry, 자음 플러스 y니까 y를 i로 바꾸고 ed를 붙이시면 울었다 이렇게 과거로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하나 있어요. 자, play 뭐죠? play, 뭐 놀다, 뭐 운동 경기를 하다 이런 뜻으로 쓰이잖아요. 자, play는 ed를 붙일까요? y를 i로 바꾸고 ed를 붙일까요? ay, 모음 플러스 y이기 때문에 y를 i로 바꾸시면 안 됩니다. 그냥 ed를 붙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played 이렇게 쓰셔야 돼요. Stay, stay 무슨 뜻이죠? 머무르다 이런 뜻입니다. Stay도 마찬가지로 ay, 모음 플러스 y이기 때문에 y를 i로 바꾸시면 절대 안 돼요. ed를 그냥 붙이시면 됩니다. Stayed. 자, y로 끝나는 걸 i로 바꾸고 ed가 아니라 자음 플러스 y일 때만 y를 i로 바꾸고 ed를 붙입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규칙 변화 네 번째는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인 경우에는 자음을 하나 더 쓰고 ed를 붙입니다. 자, 단모음은 짧게 소리나는 모음이면서 동시에 모음이 하나 있는 거고요. 단자음은 짧게 소리나는 자음이면서 자음이 하나 있는 경우예요. 이런 경우에는 자음을 하나 더 붙이고 ed를 붙입니다. 예를 들면 stop, stop 뭐죠? 멈추다 이런 뜻이죠. 중지하다. 자, 멈췄다, 중지했다, 과거를 쓰고 싶어요. 그런데 stop에서 O, P가, O가 단모음 P, 단자음이기 때문에 P를 하나 더 쓰고 ed를 붙입니다. 그래서 stopped 이렇게 씁니다. Drop, drop 뭐죠? 떨어뜨리다라는 뜻이에요. 자, drop도 마찬가지로 O, P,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이기 때문에 P를 하나 더 쓰고 ed를 붙입니다. 그래서 dropped 이렇게 씁니다. 떨어뜨렸다. Plan, plan 무슨 뜻이죠? 계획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plan 같은 경우에도 e, n 짧게 소리나는 모음과 짧게 소리나는 자음이 만나서 n을 하나 더 붙이고 ed를 붙입니다. 그래서 planned, 계획했다라는 뜻입니다. Chat, chat 뭐죠? 우리 뭐 채팅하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Chat가 잡담하다, 뭔가 떠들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떠들었다, 잡담했다 하고 싶어요. 자, chat, e, t 짧게 소리나는 모음과 짧게 소리나는 자음이 만나서 자음을 하나 더 쓰고 ed를 붙입니다. 그래서 chatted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규칙 변화예요. 규칙 변화가 총 네 가지 있었습니다. 규칙 변화 첫 번째는 동사 원형에 ed를 붙인다. 그러면 뭐뭐 했다가 되고요. 자, 두 번째는 e로 끝나는 동사에는 뭘 붙인다? d를 붙인다. 세 번째는 자음 플러스 y일 때는 y를 i로 바꾸고 ed를 붙인다. 네 번째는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은 자음을 하나 더 쓰고 ed를 붙인다. 자, 여기까지가 일반 동사 과거 시제의 규칙 변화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자, 불규칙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네, 방법이 없어요. 불규칙적인 거잖아요. 외우셔야 돼요. 불규칙 동사는 제가 다음 시간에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저와 함께 과거 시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봤고요. 자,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과거 시제를 적용해서 영어 문장 만들기 연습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See you later. Bye bye.